기뻐하는 자 옆에서는 더 기뻐해주고 슬퍼하는 자 옆에서는 더 슬퍼해주면서 좀 살아가다 보면 세상 정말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여러분. 지구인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곰씨.
저는 올바.
저는 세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김길수 선생님이 하신다는 시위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함께 하시죠. 고고. 하늘 봐. 여러분, 하늘이 이렇게 맑아요. 안녕하세요. 오! 오! 멋있어.
아, 눈 와서 걱정했어요. 눈 많이 와서.
아, 눈 오면 뭐.
선생님 또 거기 산, 산?
눈 많이 왔잖아요.
네, 그쪽에서 오셔야 되니까.
아, 아무리 눈이 와도.
아무리 눈이 와.
눈이 와도 한다.
아.
자, 안녕하세요. 정도사님을, 예, 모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어, 이런 일로 제가 그 모시게 돼서 좀 송구스럽네요. 또 재밌고 기쁜 일을 함께하기도 바쁜 세상인데 어쨌든
아이, 속세를 떠나서 그냥 몇십 년 동안 살 수 있는데 딱 나오기 하니 세상이 좀 시끄러진 모양이에요.
얼마 이거.
지구인들한테 어떤 일이 벌어졌었는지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어, 두 번 설명할 필요는 없고, 어, 오늘은 제가 제목을 허물은 벗어야지요라고 제목을 달았어요. 왜 그랬냐면 허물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터진다고 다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또 허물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저는 그 참 좋아요. 왜냐? 허물을 벗고 나면 한 단계 커지잖아요. 뱀이건 그 곤충들이건 허물을 벗고 나면 몸이 커지든지 아니면 날개가 생기든지 뭐 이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화 등선한다고 해요, 이제 이것을.
그렇죠. 우화등선. 예.
오.
우리 세계에서는 또 우화등선까지 가는 건데 허물을 덮어놓으면 죽어요.
<laughs>
곤충들이도 뱀도 아무리 독사라고 해도 허물을 벗을 때 가장 안간힘을 쓰거든요. 거기에서 안간힘을 쓸 때 만약 옆에 다람쥐가 있었다. 다람쥐가 뱀을 잡아먹어요. 그 정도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왜 사람들은 자기 주변의 허물, 나의 허물 이런 걸 벗어던지지 못하고 그걸 감추려고 할까? 그거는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번 주 일주일이 지났는데 우리 지구인들한테 아무도 연락을 안 했대요. 은행에서도 전화가 안 왔고 시청에서도 전화가 안 왔고 어, 김 씨한테도 전화가 안 왔죠. 이것은 허물을 감추기에 급급한 것 같아요.
근데 산속에서도 나왔, 나왔잖아, 나 또.
정도사님께는 정말 고마운 일인데 산속에서 은거하시다가 이 남의 허물을 보고 그 허물을 까발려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허물을 벗겨주려고.
음.
그렇죠.
아, 그럼 이게, 아, 이 남원시라는 데가 춘향이부터 해가지고 이게 인심 좋고, 아, 아, 거기에 또 철새가 날아오듯이 젊은이들이 와서 좋은 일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것이 전후 사정이야 복잡한 사정이 있었다 손치더라도 그 터전을 마련을 해주고 이 인심 좋은 데서 젊은이들이 나아갈 길을 좀 열어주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남원도 좋아지고 젊은이들도 좋아지고 대한민국 국민들, 세계 국민들이 볼 때 아, 참으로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산속에서 보다가 참 이렇게 참 아, 답답해서 한번 바람 좀 쐴 겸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항상 반대급부라는 게 있잖아요. 답답하셔서 나왔구만요. 잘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인성학교라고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도마다 아니면 시마다 한 개씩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는 약간 교육 부분에 대해서 약간 그 후진성을 아직 벗어나지 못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 아이들한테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착하게 살아라. 그러니까는 우리가 초등학교 교육 목표가 백 년 전부터 전인 교육이었어요. 온전한 사람을 키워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전인 교육이 안 돼. 그 기본이 안 돼 있어. 그 기본은 사회가 나서서 좀 이렇게 뒷받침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이분들이 하려고 했던 거고, 그것을 이분들이 하려고 남원까지 내려왔어요. 젊은, 그러면 어른된 도리로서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아까 정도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젊은 친구들이 그것을 잘 할 수 있게 뒷받침해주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아주 좋은 말씀이고 행복한 나라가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려고 온 젊은이들이라고 나는 알고 있어요.
음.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걸 도와줘야지. 그걸 이렇게 해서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시에서 잘못된 그러한 자기들의 그 지식으로 잘못 가르쳐줘가지고 이렇게 낭패를 봤다 손치더라도 어디까지나 이건 도의적인 공무원들의 책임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것이고, 얼마든지 이러한 젊은이들을 잘되게 받아들여서 예를 들어서 애들 교육도 이러한 그 경쟁 위주, 그 시험 위주 교육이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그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사회를 꿈꾸는 젊은이들이 오면으로써 애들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우리나라가 더불어서 이제 물질적인 면뿐이 아니라 정신적인 면으로도 선진국보다 훨씬 뛰어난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는데, 아, 이렇게 해서 그런 젊은이들을 받아줘서 이게 남원시의 자랑도 되고, 아, 여기 공무원들의 자랑도 될 수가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하는가 나는 답답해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이 세속에 삼십 년만 해나왔네 나는.
삼십 년.
저는, 저는 십이 년 만에 나왔는데 어쨌든 정말 옳으신 말씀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농협에서는 그거 부채 탕감하고 예산 세워가지고 인성학교를 정말 정식으로 이 젊은이들이 할 수 있게 도와주면, 아니 인성학교를 그냥 차려줘요. 그리고 운영하시고, 그럼 꿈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남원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박수받는 시가 될 거예요. 아니 사기를 잘 치는 사람이 있어요. 시가 인성학교를 다녔으면 사기 안 쳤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상처 주고 눈 피눈물 나게 하고 그런 일을 하진 않았을 것 같고, 시장님께 간곡히 부탁드리는데 친구의 허물을 감싸주면 그 친구는 계속 지옥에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허물을 벗겨주고, 그리고 허물을 벗, 벗는데 도움을 주고, 그리고 함께 좀 광명세상으로 나가서 착하게 좋은 일 하면서, 조, 좋은 일, 착한 일 하면서 살기에도 바쁜데 이렇게 사람들 상처 주고 하는 일에 솔선수범해서야 되겠습니까?
뭐 여기 공무원분들이나 시장님을 비롯해서 다 자녀들이 있을 텐데 자기 자녀들이요 이게.
네.
넘이 아니여. 남원에서 한번 잘하고 싶다는데 이런 거 하나를 못 해주고 고통 속에서 참 한숨 속에서 이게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참.
아, 도사님께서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아마 이완주 시장님이 해주실 것 같아요. 예, 지금 벌써 기획예산처에서 그 기획안 쓰고 있는 그 펜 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한 <laughs> 예, 들리는데, 예.
아, 해줘야지요. 그리고 이 젊은이들이 넘도 아니고 자기 자녀인 겁니다.
예, 방철이님 안녕하세요. 예. 음.
이게 다. 그럼 여기 살라고 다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기특이 봐주고 이렇게 해서 해줘야지. 그러면은 시장님도 높아지고 공무원들도 높아지고 남원시도 자랑이 되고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모이는 젊음의 남원, 참 낭만의 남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높아지, 더 높아지. 그렇죠.
이게 이러한 것들을 좋게 받아들여서 우리나라에 젊은이 하나라도 실족하지 않고 잘 될 수 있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남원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죠. 남원은 사실은 관광도시잖아요. 그리고 남원이 또 추어탕이 유명해요. 추어탕 하니까 미꾸라지가 생각나는데 미꾸라지 한 마리가 남원시를 흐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미꾸라지 한 마리를 이렇게 개과천선할 수 있게, 미꾸라지 한 마리가 허물을 벗지 않으면 미꾸라지 그 추어탕이 되고 잡아먹히고, 미꾸라지 한 마리가 허물을 벗으면 용이 되어 승천할 겁니다. 그러면 그 허물을 벗도록 시장님께서, 시장님의 허물이기도 하고 시장님 친구의 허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 허물을 벗고 용이 되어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수 있는 기회를 드리러 정도사님과 제가 여기에 예, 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기회를 잡지 않으신다면, 잡지 않으신다면 다음 주에 또 올게요. 이제 또 오는데 어, 연락 주세요. 시장님한테 전화가 오면 어, 이렇게 잘 해결을 해주시겠다고 하네요 하면서 저한테 연락 주세요.
어.
그러면 다음 주에는 저 안 올 거예요. 근데 다음 주에는 더 많은 구독자들과 유튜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서 또 하겠습니다.
아.
아마 시무식 하는 날은 첫 번째 안건으로 지구인들 귀농귀촌 사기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유튜브들 녹화된 거 방송을 딱 이제 시장님이 딱 틀어놓으시고 정도사님께서 말씀하신 거 제가 얘기한 거 그것을 이제 시청 관계자들이 딱 보는 거예요. 시무식 날 딱 보면서 아 맞다! 그렇게 해결하면은 우리 남원시가 엄청나게 좋은 도시로 세계 만방에 이름을 날리고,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뻐하는 자 옆에서는 더 기뻐해주고 슬퍼하는 자 옆에서는 더 슬퍼해주면서 좀 살아가다 보면 세상 정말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잘 일이 해결돼가지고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종무식 시무식 딱 이거.
여러분, 오늘도 멋진 시위 잘 보셨나요? 이번 시위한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게 되면 또 얼마나 많은 남원시청발 악플러가 올지 모르겠지만 이 악플을 계속 다신다고 해서 그만둘 지구인이 아닙니다. 아시죠? 멋진 결과가 나오는 그날까지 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